오늘 말씀은 백성의 범죄로 인해서 또 백성의 교만함으로 인해서 괴로워하고 고통당하며 눈물을 흘리는 예레미야의 마음이 잘 드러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눈물을 흘리고 또 탄식을 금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슬픔과 애통함을 감추지 못하고 있는 이 선지자의 마음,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이 구구절절이 잘 나타납니다. 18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레미야가 자신의 마음이 슬픔과 근심으로 인해서 병이 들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19절부터 나타나는 백성들의 하나님을 떠난 모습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이방신들을 섬기고 우상숭배로 나아가지만 하나님의 심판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살아계심도 두려워하지 않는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안타까워하고 눈물을 흘리며 가슴 아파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의 행실을 보면서 예레미야는 참으로 힘들고 어려운 그런 감정들을 표현하고 있지요. 예레미야는 백성들의 죄를 꾸짖습니다. 너희들 이것을 잘못했다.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한다. 돌아와야 심판을 피하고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다라는 백성의 죄를 꾸짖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꾸짖는 데에서 그치지 않습니다. 양떼를 바라보는 그 목자의 심정으로 백성들의 범죄를 바라보고 있고 백성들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당하게 되는 그 어려움과 고통 가운데 있는 모습들을 보면서 그는 백성들과 같이 우는 길을 선택하고 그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가슴 아파하며 함께 울고 있습니다. 이들의 어려움과 아픔을 공감하며 슬퍼하는 지도자, 이것이 예레미야의 모습이고 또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목자들의 모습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백성들의 모습이 이와 같다라고 우리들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22절을 보시면 길르앗에는 유향도 나고 의사도 있는데 내 백성이 치유를 받지 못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유향은 웬만한 병들을 치료할 수 있는 좋은 치료제였습니다. 그리고 고대 사회에서 의사가 있는 곳은 의사가 없는 곳이 더 많았기 때문에 치료를 받을 수 있고 또 의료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곳으로 대표적인 지역이 길르앗이라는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약도 있고 의사도 있지만 정작 치료를 받아야 할 내 백성은 치료받지 못하고 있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이냐 하면 단순히 백성의 질병이 육체적인 것에서 그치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궁극적인 원인은 바로 영적인 문제, 하나님을 떠난 데에서 있기 때문에 육적으로 아무리 풍부한 약이 있어도 또 좋은 의사들이 있어도 그것은 치유받지 못하는 죄고 또 아픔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체적인 질병이 아니라 범죄함으로 인해서 발생한 영적인 질병이기 때문에 오직 이것을 치유하시고 싸매시고 회복시키시고 온전하게 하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라는 예레미야의 안타까운 마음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치료받지 못하는 이 백성들을 위해서 고통당하며 어려워하는 이 백성들을 보면서 예레미야는 자신의 백성들을 위해서 내가 주야로 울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나를 위해서 울기는 참 쉽습니다. 내가 억울한 일이 당하고요. 또한 내 자녀나 또 내 자녀 손들이 억울한 일이나 어려운 일을 당하면요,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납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을 위해서 내가 운다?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것도 한 공동체, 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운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예레미야의 별칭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눈물의 선지자라는 별명을 갖고 있습니다. 그는 타인의 아픔과 타인의 죄의 문제가 곧 나의 문제라 생각하고 그 공동체의 아픔과 공동체의 문제를 하나님 앞에서 대신 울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기에 그 공동체가 잘못 나아가는 것을 보면서 가슴을 치면서 울었고 하나님 앞에서 통탄하면서 울었고, 그래서 그 눈물이 마를 날이 없었던 사람이 이 예레미야였습니다. 치료받지 못하는 백성, 그 죄에 빠져서 하나님 앞에서 점점점 멀리 가는 그 백성들을 보면서 예레미야는 이제 내가 울겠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즉 백성들의 죄의 문제, 하나님을 떠난 문제, 공동체가 하나님을 떠나서 악으로 치닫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울겠습니다라는 길을 선택한 선지자의 절절한 심정이 나타나고 있지요. 그 구체적인 모습들이 잘 나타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여전히 악을 향해 치닫고 있는 모습들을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성들은 예레미야가 울겠다 선언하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자복하며 회개하며 내가 통탄하겠다 하는 모습 속에서도 9장 3절 이하에 보시면 여전히 그 악을 그치지 않고 더 큰 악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9장 3절 이하에 보시면 이런 상황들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거짓을 행하는 혀로 쉬지 않고 거짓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마치 활을 당겼다 놓았을 때 그 화살을 제어할 수 없듯이 그렇게 속히 거짓을 향해 달려가고 있다라고 예레미야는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거짓은 망설임도 없고 굉장히 빠릅니다. 즉 남을 속이는데 일말의 거리낌이 없는 백성의 부패하고 아주 아주 타락한 영적인 그런 상황들을 지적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게다가 진실되지 않음에도, 진실되지 않은 행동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이 없어도 마치 잘 살아갈 수 있다는 듯이 그렇게 악을 향해 계속해서 그들의 걸음을 빨리 하고 있습니다. 그 결과 사회 곳곳에 악이 팽배해지고 더 큰 악들이 자리 잡게 되고 그로 인해서 선하고 아름답게 살아가는 백성들의 삶이 더 힘들어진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때의 상황이 어땠냐 하면 예레미야는 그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웃과 형제조차도 더 이상 신뢰할 수 없는 상황을 맞이하게 됐다. 여러분, 내 가까운 친지, 내 가족을 신뢰할 수 없다면 그것처럼 슬픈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의 백성들의 상황이 가장 가까운 내 친족이나 형제조차도 더 이상 신뢰하지 못하는, 그들의 입술에 거짓이 가득 차서 그 누구도 믿지 못하는 그런 불신 사회가 만들어졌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거짓과 불의만 가득한 세상, 속고 속임으로 서로를 상처 주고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한 세상, 남들을 속여도 걸리지 않으면 기술이고 걸리면 반칙이 되는 그런 세상, 그런 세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들을 보면서 정직하게 살려고 했던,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려고 했던 선지자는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어려웠을까요? 더 큰 속임수, 더 큰 문제를 향해 달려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깨닫지 못하는 것이 그들의 큰 문제였습니다. 게다가 선지자가 이렇게 권면하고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의도적으로 하나님 아는 것도 싫어하고 멀리하는 길을 선택해서 나아가고 있습니다. 정직과 공의가 하나님의 뜻임에도 불구하고 악이 성공하는 길이라 믿고 악이 심판을 받지 않느니 더 큰 악을 향해 달려가는 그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과 대립하고 갈등하는 그 사이에 서 있는 예레미야는 참으로 힘들고 어려웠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한번 예레미야의 심정이 돼서 내가 백성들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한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목소리가 핏대가 여기까지 올라와서 목에서 막 피가 뱉는 그런 끓음이 있어도 백성들의 삶이 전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한다. 나는 그렇게 큰 소리로 외치는데 백성들에게 돌아오는 소리는 비웃음과 조롱뿐입니다. 쟤 왜 또 저래? 왜 저렇게 또 우리 잘못만 지적해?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예레미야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아마 저라면요, 선지자로서 내가 과연 자격이 있는가? 내가 말씀을 전하는 사람으로서 과연 저 변하지 않은 백성에게 계속 말씀을 전해도 될까라는 그런 고민도 해봤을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하나님, 도대체 나를 왜 부르셨습니까? 도대체 이 백성이 나를 왜 이렇게 하나님 말씀대로 따라가고 있는데 왜 핍박하고 멸시합니까? 하나님 앞에서 울부짖어 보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예레미야가 더 대단한 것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울부짖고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지만 여전히 하나님께서 그 길을 가라 명하시기 때문에 그는 굽히지 않고 백성들에게 또 나아가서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고 또 이야기하는 그 길을 선택해서 나아갑니다. 비방과 조롱 속에서도 마땅히 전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그는 계속해서 나아간 것입니다. 정의와 공의를 따라야 한다. 거짓이 팽배하고 거짓이 성공하는 세상에서 전혀 받아들일 수 없는 그런 가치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것을 말씀하라 명하셨기에 예레미야는 오늘도 내일도 그 말씀을 붙들고 백성들 앞에 섰습니다. 쉬지 않았습니다. 그치지 않았습니다. 울면서도 하나님의 길을 걸어갔고, 게다가 자신의 처지를 한탄하면서 우는 것이 아니라 그런 자신의 처지와 악을 향해 달려가고 있음에도, 멸망을 향해 달려가고 있음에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백성들의 처지를 공감하며 울었습니다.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서 울며 정의와 공의를 외쳤던 예레미야처럼 우리 역시 우리나라와 민족의 죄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울며 그 길을 걸어 나가야 합니다. 정직한 길을 걸어야 한다. 공의로운 길을 걸어야 한다. 그 길이 하나님께 복받는 길이다. 주변과 이웃에 우리는 그것을 알리며 나아가는 작은 예레미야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몸담고 있는 대한민국을 한번 돌아봐 보십시오. 예레미야가 몸담고 있었던 이스라엘의 부패한 상황과 그다지 다를 바 없어 보입니다. 아마 많은 부분들이 공감되실 것입니다. 거짓과 불의가 성공하고 우상 숭배가 곳곳에 만연하고 올바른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을 앞에서 하나님을 잘 섬기며 정직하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어려워지는 세상. 결코 올바른 세상은 아닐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세상에서 감당해야 할 것은 바로 예레미야처럼 하나님 앞에서 울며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한다. 정직하고 옳은 길을 선택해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야 한다라고 외치는 길일 것입니다. 오늘도 예레미야의 마음을 가지고 주변과 이웃을 향해 따뜻한 사랑도 건네시면서 정직한 삶, 공의로운 삶, 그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것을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처럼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그만하라고 하실 때까지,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그것을 전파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길이고 그리스도인이 마땅히 살아야 할 삶의 자세이고 태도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앞에서 울며 백성들을 위해서 자복하고 회개하고 그들을 위해서 눈물을 흘리며 그 길을 걸어갔던 예레미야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 앞에서 가슴을 치며 울며 하나님, 이 백성을 싸매고 고치어 주십시오. 이 백성들의 잘못을 용서해 주십시오. 이들이 무엇을 하는지 어디를 가는지 잘 알지 못하니 주님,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마음을 돌이켜 주시고 우리 자녀들도 우리 자손들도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고 올바르게 살아갈 수 있도록 그들을 옳은 길로 의의 길로 인도해 주십시오라고 기도하며 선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 길 가운데 주님께서 은혜를 더하실 것이고 예레미야와 함께 하셨듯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동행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힘들어도 그 길을 함께 걸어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거짓이 난무하고 불의가 승승장구하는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람 예레미야는 울면서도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정의와 공의를 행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외쳤습니다. 우리 역시 예레미야처럼 정의와 공의의 길, 하나님께 돌아와야 살아갈 수 있다는, 하나님께 돌아와야 회복할 수 있다는 그 구원의 선포를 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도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입술과 마음과 행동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일상을 시작합니다. 삶의 자리 가운데 늘 함께해 주시고 언제나 우리를 도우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악이 팽배하고 있사오니 악한 자들의 손에서 우리 자녀들을 보호해 주시고 오늘 하루도 우리를 악에 빠지지 않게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움을 당하는 모든 분들이 있습니다. 병으로, 경제적인 문제들로, 관계로 어려움을 당하는 모든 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이들과 동행해 주셔서 이 어려움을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도 보호해 주시고 지혜도 주시고 옳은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 오정 공동체가 주님 은혜 가운데 충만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곳곳에 선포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